축하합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노하우를 여러분들의 사업에 잘 적용시키면 국가지원사업 서류평가는 무난히 합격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보고 난 후 여러분들의 사업 확장성이 무진장 넓어지리라 확신합니다.
솔직하고 정직하게 사업하겠습니다. OBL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국가지원사업 도우미 오비엘의 밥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국가지원사업 사업계획서 쓰기 어려우시죠? 저도 참 어려웠습니다. 저 같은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무엇인가를 고민해보다가 아, 국가지원사업 계획서를 쓸 때 도움이 되는 꿀팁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번 영상을 기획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도 국가지원사업 서류평가 합격하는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들어가기에 앞서 사업계획서가 뭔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업계획서란 신규 아이템에 대한 전체적인 개요와 계획을 정리한 것으로 신규 아이템의 목적, 아이템의 타당성, 창업을 추진하는 구체적인 전략과 계획, 아이템의 수익성에 대해서 기술한 것입니다. 이까지 이해되셨죠? 그러면 이러한 사업계획서를 작성할 때 주의사항 다섯 가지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떤 제품인지 어떤 서비스인지 누구라도 읽으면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작성해야 합니다. 흔히들 사업계획서를 평가하는 심사위원들은 모든 기술이나 트렌드에 대해서 다 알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는 잘못된 착각입니다. 따라서 심사위원들이 보고 이해가 되지 않으면 바로 서류에서 탈락하게 됩니다. 두 번째, 평가 기준을 숙지한 후 전략적으로 사업계획서에 접근을 하셔야 합니다. 시장성, 기술성, 대표의 사업 수행 능력뿐만 아니라 트렌드와 공익성도 반영이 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 소비자가 추구하는 편익 중심으로 사업계획서가 기술되어야 합니다. 제품 지향적 사고로 사업계획서를 쓴다면 합격할 확률이 현저히 낮아집니다. 저 또한 개발자 입장에서 사업계획서를 쓴 경험이 많은데 이때 모두 다 탈락했습니다. 네 번째, 볼드체, 밑줄, 그림, 표 등 시각적인 자료를 활용해서 핵심을 강조해 주셔야 합니다. 긴 서술 방식보다는 시각적인 자료를 활용해서 보다 효과적인 지면 배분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 페이지당 그림 하나 또는 표 하나 이렇게 적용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전달하고자 하는 정보는 사실 위주로 객관적인 자료에 기반해서 제시하여야 합니다. 내부 자료, 개발자의 의지보다는 논문, 통계, 언론 보도 등을 이용해서 효과적으로 제시합니다. 지금까지 사업 계획서를 쓰기 위한 큰 가이드라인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어떻게 써야지 합격률을 높여주는지 저의 삼 년간의 노하우를 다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솔직하고 정직하게 사업하겠습니다.
OBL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창업 아이템명 작성 노하우입니다. 아이템명은 핵심 내용이 명확하고 쉽고 간결하게 표현되어야 합니다. 과학적으로, 기술적으로 표현 가능하더라도 가능한 쉬운 용어를 사용해서 설명을 해주셔야 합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반려동물을 위한 제품을 개발한다고 사업계획서를 썼었는데, 이 경우 아이오티 기술을 활용한 노령묘 급수기 제작, 이런 식으로 아이템명을 확고하게 써줬습니다. 특별한 전문 용어, 영문 약어는 되도록 피해야 합니다. 아이템명에 개발하고자 하는 제품이나 서비스 속성이 포함되게 적는 것이 좋습니다. 아이템만 보고도 제품 서비스를 파악할 수 있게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화려한 수식어는 피하고 구체적인 규격이나 범위를 숫자로 표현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저전력이라는 단어 대신 시간당 오 와트 전력을 소비하는 저전력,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육십 자 이내, 이십 단어 이내로 간결하게 아이템명을 작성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아이템명을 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부터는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계획서를 받아보면 흰 거는 종이고 까만 거는 글씨입니다. 처음에 저는 그랬어요. 어떻게 쓰는지 전혀 몰랐거든요. 그런데 이번 영상을 보시면 아, 사업계획서를 쓰는 노하우가 있구나, 방법이 있구나, 이 사실만 알아가시는 것조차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니까 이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사업계획서 쓰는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업계획서는 총 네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인식, 두 번째, 실현 가능성, 세 번째, 성장 전략, 네 번째, 팀 구성. 먼저 첫 번째부터 알아보겠습니다. 개발 동기 및 개발 추진 경과. 창업 아이템의 개발 목적 부분은 스토리텔링 과정 중심으로 기술 개발 내용을 작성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외적 동기와 내적 동기를 잘 조화롭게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이거는 이천이십 년도에 들어서 처음 이렇게 시행되는 것 같은데요. 저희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반려동물 시장이 증가하고 있는 외적 동기와 저희가 지금까지 해오고 있는 반려동물 사업이라는 내적 동기를 잘 조화롭게 스토리텔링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반려묘의 음수량 측정할 수 있는 급수기를 개발한다고 작성을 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러한 방향으로 잘 고민하셔가지고 첫 번째 단계를 잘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창업 아이템의 목표 시장과 고객 요구사항 분석에 대해서 어떻게 쓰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표 시장은 수치화된 객관적인 자료를 활용해서 표시해 주시면 좋습니다. 타겟 시장의 페르소나를 작성해서 고객을 특정 짓는 게 좋고요. 경쟁사의 매출이나 투자 유치 실적, 해외 진출 실적 등을 통해 목표 시장의 성장성을 입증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실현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협약 기간 내에 개발될 엠브이피를 구체적 사양 형태로 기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아이템을 도식화하고 개발 프로세스를 기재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핵심 기능을 중심으로 서술하고 개발 방법을 기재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처음에는 이게 어려운 말이라서 쉽지 않을 건데 몇 번 하다 보면 사업계획서를 쓰는 양식이 국가지원사업은 대부분 비슷해서 쉽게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영에서 일을 만드는 게 중요하니까 한번 이번에는 도전을 해서 감을 익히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단계, 성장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비즈니스 모델 중 수익 모델 중심으로 기술해주세요. 홍보 방법은 목표 고객이 선호하는 차별화된 홍보 채널을 중심으로 기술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로드맵은 향후 삼 년에서 오 년 계획을 milestone 형식의 슬라이드로 작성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자금 소요 및 조달 계획에 대해서도 많이들 고민하실 건데요. 제품을 개발하는데 필요한 자금 소요 계획을 적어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번 예비 창업 같은 경우에는 약 오천만 원 정도의 상한선이 있었고요. 이번 초창패 같은 경우에는 약 칠천만 원 정도의 금액으로 지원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팀 구성입니다. 대표자의 현황 및 역량은 아이템과 관련된 경력이나 사업화 경험 중심으로 작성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경쟁업체보다 경쟁력 있는 역량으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사업 계획서를 쓰는 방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계획서는 총 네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를 쓸 때는 어려운 용어 대신 쉬운 용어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심사위원들도 여러분들의 아이템을 처음 보기 때문에 한눈에 여러분들의 아이템이 이해돼야지 그들도 심사할 맛이 납니다. 두 번째, 두괄식으로 여러분들의 아이템을 설명해 주세요. 줄글로 내용을 설명하는 것이 아닌 핵심 단어, 용어만으로 여러분들의 아이템이 이해가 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 사업계획서는 스토리텔링 형식으로 구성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사업계획서는 타겟 고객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기업과 대표자가 또는 팀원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이용해서 차별화된 기술을 만들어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라는 구성이 가장 좋습니다. 사업계획서를 쓸 때 많이들 실수하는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어진 공고문을 꼼꼼히 읽으시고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면 해당 담당자 번호로 전화해서 꼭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공고문에 하지 말라고 써있는데 굳이 했다가 탈락하는 경우를 종종 봤기 때문에 이 부분 한 번 더 짚고 넘어가는 것입니다. 사업 공고문은 반드시 꼭 한 번 이상 정독하시고 매년 추가되거나 없어지는 항이 있는지 확인 후에 애매한 부분이 있으면 무조건 담당자한테 전화해서 꼭 확인 받으세요. 본문은 구 페이지 내외로 작성을 하셔야 하고요. 증빙 서류는 제한이 없습니다. 여기에 도면, 특허증, 여러분들의 교육이수 내역을 넣으시면 됩니다. 기존 사업계획서에 써져 있던 파란색 문구는 삭제를 해주시고요. 검정색 글씨로 사업계획서를 써내려 가주시면 됩니다. 양식의 목차, 표 변경 및 삭제는 불가하오니 해당 목차에 적을 내용이 없을 경우에 공란으로 유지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정보는 비식별화 처리를 해주시면 사업계획서는 무난히 쓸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이 년도 국가지원 사업 계획서를 쓸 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꿀팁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혹시나 영상에서 실수한 부분이 있거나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을 경우에 언제든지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저희 OBL 카페에서 질문을 남겨주시면 오비엘의 밥이 여러분들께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비엘은 언제나 여러분들의 온라인 사업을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국가지원사업 도우미 오비엘의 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